안녕하세요. 이알피 정보관리사 물류 이 급. 오늘은 구매관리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매관리는요, 구매관리 개요, 구매 전략, 구매 실무 이렇게 나누어서 공부를 할 거고요. 이번 시간은 구매관리 개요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구매관리의 의의에 대해서 같이 살펴볼 텐데요. 구매란 뭐냐? 물건 사는 거죠. 그죠? 그걸 우리는 매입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기업에는 기업 많은 기업 활동에는 많은 품목들이 필요하죠. 필요한 품목들이 네, 이런 것들을 이제 사는 것, 구, 구매하는 걸 우리는 매입, 구매라고 하는데 매입하는 것을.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거기 우리 피디 자료에 있는 것처럼 용역도 포함된다는 거예요. 단순히 물건만 산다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서비스도 산다는 거죠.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시장 조사를 할 역량이 안 돼. 또는 내가 시장 조사를 하는 것보다 전문 업체에 의뢰해서 하는 게 더 정확할 수 있어. 그러면요, 이 시장 조사를 맡기는 거예요. 누구한테 해요? 시장 조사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 그러면 그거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돈 줘야 되잖아요. 그죠? 예, 이런 것들도 사는 겁니다. 그죠? 예. 청소. 우리 회사 청소, 우리 직원들이 하는, 하는 거, 그죠? 예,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용역업체에다가 의뢰해서 할 수 있어요. 그건 뭐예요? 네, 서비스를 사는 거죠. 그죠? 예. 식당, 우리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것보다는 전문 업체에다가 맡기는 게 더 나아요. 이런 것들이 용역이죠. 그죠? 예. 그래서 어쨌든 간에 구매라는 거는 기업 활동에 필요한 품목이라든가 용역 이런 것들을 매입하는 활동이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관리는 뭐냐? 이것들에 대한 조정 및 통제하는 거죠. 계획하고 조정하고 통제하는 것. 그죠? 이걸 우리는 구매 관리다.
영업에 관한, 그죠? 물건 판매에 관한 것들을 계획하고 조정하고 통제하는 게 영업관리이듯이 구매 기능에 대해서, 그죠? 계획하고 조정하고 통제하는 이런 것들을 우리는 구매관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구매 대상에 보면 뭐 원부재료, 그죠? 원료 또는 뭐 재료, 그래서 이거를 원부재료, 원재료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소모성 자재 있는데요. 엠알오 자재 이렇게. 이거는요, 정비하는 데 들어가는 설비 같은 거 이제 정비를 한다 그러면 정비하는 데 들어가는 그런 부품들이라든가, 그죠? 연료 필터, 대표적인 뭐 연료 필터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팬벨트 이런 것들, 그죠? 그 다음에 사무실, 뭐 소모성 자재 그러면 여러분들 아마 사무실에서 쓰는 그런 자재들도 펜, 종이, 그죠? 이런 것들도 소모성 자재. 소모성 자재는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제품에 직접 투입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소모성 자재 그러니까 뭐 가격이 싼 볼트, 너트, 그죠? 예, 또는 뭐 와샤 이런 패킹 뭐 이런 종류들이 소모성 자재야 그러시면 안 돼요. 이런 볼트, 와샤, 패킹 없으면 제대로 제품이 만들어지겠습니까? 문제가 생기겠죠? 이런 것들은 직접 자재예요. 직접 제품에 또는 반제품에 투입이 되는 자재. 그래서 이것들은 대, 대표적인 게 이제 뭐 사무용품이라든가 유지보수용품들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 보시면 됩니다. 그런 것들을 소모성 자재다 이렇게. 외주 가공품 같은 것도 구매 대상이죠. 그죠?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가공하는 것보다 외주에서 가공을 해갖고 오는 게 더 싼 것도 사오는 거잖아요. 기계 설비는 말할 것도 없고요. 그죠? 상품은 뭐냐 하면 완제품을 사오는 거예요. 완제품을 사와서 우리의 판매망을 통해서 물건을 파는 거예요. 물론 이익 받쳐서 붙여서 팔겠죠. 그죠? 거기다 우리가 뭘 붙이고 이런 건 없어요. 더 이상 부가가치 더 붙이는 거 없어요. 사와서 단순히 거기에 이제 이익을 붙여서. 외국에서 물건 수입하다가 뭐 물건 파는 그런 사람들이 다 상품을 사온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완제품을 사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일종의 계정이죠. 계정. 그래서 제품, 반제품, 원부재료 또는 상품 이런 것들을 이제 계정이라고 하는데 관리 항목들이겠죠. 회계상 별도의 계정이 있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건 아니고요. 자, 그 다음, 근데 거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구매할 때 물건만 사는 거다 그러면 틀린 거예요. 다음은 구매관리에 대한 설명 중 잘못된 것은 뭐 이런 저런 쭉 설명해놓고 기업 활동에 필요한 품목을 매입하는 활동이다 그러면 안 돼요. 품목 및 용역을 매입하는 활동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구매관리 업무 그 밑에 사 번이 되겠죠. 그 조직관리라든가 구매계획 및 전략 수립, 그 다음에 구매 실행, 구매 분석 이런 것들이 구매관리 업무다. 우리 영업관리에서 다음 주 영업관리 업무에 해당이 되지, 해당이 되지 않는 것은 수주관리 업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런 식으로 문제 나오듯이 다음 중 구매관리 업무 범위에 해당되지 않는 게 어떤 거냐 이런 식의 문제가 출제되면 지금 여러분들 구매 조직 있잖아요. 그죠? 조직관리 해야 되고요. 구매 계획, 전략 수립하셔야 되고요. 거기에 따른 구매 실행 또는 구매 분석, 그죠? 예, 하셔야 되는 게 구매관리 업무다. 교재 있으니까 잘 보시고요. 자, 다음은 이제 구매관리의 목적, 그죠? 그래서 오알이라도 얘기하는데 여러분들 그냥 구매관리 목적 이거 여러분들 암기하시면 안 돼요. 이해하고 계셔야 됩니다. 좋은 품질의 물품을 구매하는 게 구매관리의 목적이에요. 그렇겠죠? 좋은 품질의 물품을 구매하시다. 물론 뭐 비싸게 주면 좋은 품질 되겠죠. 그죠? 근데 그 밑에 보면 적절한 가격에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예요. 적, 많이 사면 안 되겠죠? 그죠? 조금 사서도 안 되겠죠? 적당량. 여기서 적당량이란 뭘까요? 우리 회사에 예, 예를 들어서 뭐 자재관리, 뭐 재고관리다. 그러면 재고관리 그 목표 수준에 맞게끔 구매를 하셔야 되겠죠. 우리 재고 목표가 뭐 백인데 백이십을 사온다거나, 그죠? 이러면 안 되겠죠? 뭐 그거는 회사마다 양은 좀 달리 정겠죠. 제일 좋은 거는 구매는 주로 이제 생산하고 관리 관련이 있잖아요. 생산이 차질 안 되게끔. 그러면서도 재고 금액을, 재고 수준을 적게 가져가는 그게 가장 좋겠죠. 재고 수준을 너무 적게 가져가면 잘못하면 이제 결품이 나서 생산에 차질이 있을 수도 있고, 너무 많이 가져가면 재고 낭비 발생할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도 적당량 구매를 하셔야 된다. 그 다음에 적당한 시기에 사오셔야 되겠죠? 아무 때나 사오시면 안 되겠죠? 예를 들어서 비쌀 때 사오면 안 되잖아요. 가능한 쌀 때 사오시는 게 좋잖아요. 그리고 바로 쓰기 전에, 그죠? 뭐 이거 일 년, 일 년 전에 물건을 사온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제가 보기에는 최소한 일주일 전에만 물건이 들어오면 문제 없어요. 관리 수준이 높은 회사들은 뭐 바로 전날 들어오고, 아니면 일주일 전에, 한 달 전에, 두 달 전에 이런 식이 되겠죠. 관리 수준에 따라서 꼭 필요한 시기에 맞춰서 들어오겠죠. 그죠? 적절한 가격, 그 다음에 적절한 구매처 설정. 여러분들이 구매관리 그러면 물건만 사는 거에 관한 것들 생각하시는데 그 구매처 설정하는 것도 구매관리에서 하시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구매처, 공급업자죠? 공급업자를 얼마나 좋은 공급업자를 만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회사의 품질이 좌지우지됩니다. 요즘 회사들은 대부분 다 뭐예요? 큰 회사들은 조립만 하죠? 완제품만. 부품들은 다 어떻게 해요? 아웃소싱으로 해서 외주에서 이렇게 가져와요. 그래서 공급업체, 그죠? 이런 구매처들의 어떤 기술력, 품질 이런 것들이 뒷받침해주지 않으면 네, 여러분들 회사의 제품이 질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또는 고객에 대한 납기 지키기도 어렵겠죠. 그래서 적절한 구매처 설정. 그래서 여기 뭐 좋은, 적당량, 적절한 것을 우리 영어로 라이트, 그래서 오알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죠? 그래서 뭐 right quantity, right time, right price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서 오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구매 관리의 목적 교재에 있는 대로 잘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매 관리의 영역과 기능에서 영역별 세부 내용이 있는데요. 요 표는 여러분들이 별표 세 개 정도 쳐놓으시고요. 반드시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구매 전략에 어떤 어떤 내용들이 있고 구매 실무에 구매 분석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자, 전략은 여러분들 뭐냐, 이거는 좀 이렇게 포괄적이고, 그죠? 좀 한 단계, 한 수준 위에 그런 것들이라 생각하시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구매를 하려면 어떤, 어떤 것을 지향해야 된다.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그죠? 그런 것들이 구매 방침이 되겠죠. 그죠? 또는 구매 방법, 구매 계획. 그래서 구매에 관한 방침이라든가 계획이라든가 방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그죠? 개략적으로 또는 설정해 놓은 것들, 수립하는 것, 결정하는 것, 이런 것들을 우리는 전략 업무다. 가장 하위 개념이 되겠죠. 그죠? 자, 이제 예를 들어 회사의 구매 방침이 있다 그러면 구매관리 회사의 뭐 방침이겠죠. 회사의 경영 방침이 있다 그러면 구매 부서는 구매 부서의 어떤 방침이 있을 거예요. 그죠? 그거에 따라서 구매 목표, 그 다음에 구매 계획 이런 거 수립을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업무를 하겠죠. 그게 이제 뭐 시장조사, 원가 분석, 그죠? 뭐 구매 가격 결정, 공급자 선정, 평가, 그죠? 아까 좋은 공급처를 선정하셔야 된다 그랬잖아요. 계약, 납기 관리, 규격 검사 관리 이런 것들이 이제 구매 실무에서 하는 내용들이에요. 실제 여러분들이 회사에 취직하셔서 해야 되는 내용들이 바로 이러한 업무다. 이렇게 보시면 대다수의 사람들이 취업해서 하는 일이 이런 일이다. 구매 쪽에서 일을 한다면, 그죠? 뭐 구매 방침이나 구역 계획 이런 건 뭐 본사 기획부서에서 많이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구매 분석은요, 여러분들이 구매 실무를, 구매 실무 하더라도 계획대로 계획 수립해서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어, 그런데 했는데 우리 구매 활동을 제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그죠? 계획대로 했는지 안 했는지, 차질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이런 것들을 평가하고 감사하는 게 구매 분석 업무. 그죠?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략 업무에, 전략 업무 그러면 그래, 방침 설정하고 계획 수립하고 방법 결정하는 거야. 좀 상위 개념의 포괄적인 개념이야. 이렇게 보시면 돼요. 구매 실무는 여러분들이 직접 가서 하는 일들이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내가 한 일이 계획대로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우리 목표 달성했는지 못했는지 그런 평가하는 게 또는 감사하는 게 구매 분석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돼요. 각각 전략, 실무 분석의 세부 내용들 숙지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표도 중요한데요. 전통적 구매관리, 현대적 시각의 구매관리. 한번 표 비교해서 볼까요? 단기간의 성과를 중시한다. 현대적 시각이요, 장기간의 전략적 구매를 중시한대요. 그죠? 예. 획득 비용, 구입, 구입 가격 중심의 어떤 그런 관리를 하는데 원가 중심의 관리를 한다. 그래서 전통적 시각은 비용관리센터, 현대적 시각은 이익관리센터로서의 어떤 구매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지원하는 수동 업무냐, 지원에, 그죠? 요청에 지원하는 수동 업무냐, 사전에 어떤 방침에 목표에 부합하는 계획을 세워서 능동적으로 하는 업무냐. 전통적 시각이냐, 현대적 시각으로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봐도 현대적 시각을 가지고 일을 하실 때, 구매관리에서 일할 때 어떤 자긍심 내지는 보람을 느끼겠죠. 그죠? 음, 즉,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그냥 생산부서에서 이러이런 거 사주세요. 어느 부서, 특정 부서에서 소요 제기해가지고 이러이런 거 사주세요. 그러면 에휴, 창고에 이건 막 우건, 그죠? 대강 파악해서 뭐 할 정도로 결품 안 날 정도로 충분히 구매해요. 그러다 보면 어떤 문제점이 생겨요? 그래서 창고에서 이제 썩어나가는 그런 것들도 있겠죠. 그런 것들이 불용 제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불용, 그런 것들은 다 뭐예요? 낭비죠? 예. 결국 비용이 발생해서 회사 이익을 깎아먹는 행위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속 편했죠. 속 편한 만큼 또 요청하는 사람들의 욕도 많이 얻어먹고 그랬어요. 욕 안 얻어먹으려고 그냥 많이 사, 사, 싸놓고 그랬었죠. 지금은 그러면 뭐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백 명이, 천 명이 백억을 만들어가지고 매출을 올렸어요. 그죠? 백억이라고 합시다. 근데 이익률이 십 퍼센트래요. 십억이래요. 십억이래요. 근데요, 뭐 우리 구매관리 인원이 한 열 명 정도 되는데, 열 명이 비용 절감해서 이익, 비용 이익을, 비용을 이억을 절감했대요. 그러면 이 절감한 비용 그대로 뭐가 되는 거예요? 이익으로 되잖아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백 명이 십억 이익한 거하고 열 명이 이억 한 거하고 누가 더 잘한 거예요? 백 명이 십억 하면 오천만 원, 얼마씩 한 건가요? 십억 했으면 오천만 원씩 한 건가요? 그죠? 예, 오천만 원씩 했네요. 백 명이 십억. 십억을 백, 백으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천만 원인가요? 그죠? 천만 원이네, 천만 원. 천만 원밖에, 일 인당 천만 원밖에 못한 거예요. 근데 열 명이요, 이억 했대요. 그러면 뭐 이천만 원씩 한 건가요? 예, 이천만 원씩 했죠. 더, 더 일 더 잘한 거죠? 예. 그런 관점에서 보면, 구매 관리를 여러분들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될 거예요. 그래서 전략적 구매를 중시하게 됐고, 원가 중심 이익관리센터, 능동 업무, 이게 현대적 시각의 핵심 키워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목표 중요합니다. 비용관리센터는 전통적 시각, 이익관리센터는 현대적 시각. 자, 구매관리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타당하지 않은 것은 그랬습니다. 일 번 문제 볼까, 일 번 볼까요? 구매관리는 구매를 계획하고 조정하며 통제하고 평가하는 일련의 과정이다. 그죠? 예. 관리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죠? 계획을 하고 계획대로 잘 실행이 되도록 조정하고 통제하는 게 구매 계획에 관한 업무겠죠. 구매 관리 중에서도 구매 계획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 번 구매 관리는 생산 계획보다는 영업 계획 달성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 구매 관리는 생산 계획보다는 영업 계획 달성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 물론 이제 영업 계획에 의해서 생산 계획이 이제 수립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이 생산 계획을 달성하기 위해서 이제 구매가 이제 지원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이 번이 좀 문제가 있네요. 그죠? 네, 이 번이 답일 것 같습니다. 구매관리에서 자재 공급업체, 품질, 수량, 시기 및 비용이 중요 평가 요소입니다.
구매관리에서 공급업체 중요하죠. 공급업체 선정하는 건 중요합니다. 네, 납품되어지는 물품들의 어떤 품질 중요하고요. 납기 중요하겠죠. 비용 중요하겠죠. 그죠? 예. 수량 같은 거는 왜 중요하냐? 예, 수량이 많아지면 평균 재고가 많아지겠죠. 이 수량도 비용과 관련된 요소이기 때문에 적당한 수량을 구매하도록 해야 되는 거예요. 구매관리 시 공급, 공급 계약상으로 품질, 뭐 대금 지불 조건, 기간, 뭐 추가 지원 사항 등이 고려되어야 된다. 공급 계약 맺을 때 품질, 수준, 그죠? 우리 뭐 시방서라고 그러죠? 예, 거기 맞춰줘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대금, 대금 지불 조건, 현금으로 할 거냐, 어음으로 할 거냐, 어음으로 하더라도 몇 개월짜리 어음으로 할 거냐. 그죠? 예. 그다음에 납기는 어떻게 되느냐, 이런 사항들 예. 계약 때 잘 검토해 보시, 반영해야 되겠죠? 예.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구매 관리는 생산 계획보다는 영업 계획 달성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가 아니라 생산 계획하고 영업 계획이 위치를 바꿔야 제대로 된 말이 되겠죠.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매관리의 개념은 시대의 변화에 따라 변화되었습니다. 과거 구매관리는 생산활동이 중단되지 않도록 적정 품질의 자재를 조달하는 지원 기능이 중시되어 왔으나 최근에는 전략적 구매를 중시함으로써 기업 이익을 적극적으로 창출하는 이익 창구로서의 기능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구매관리 기능 변화에 대한 현대적 시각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그래서 우리 구매관리에 대한 우리 교재에 보면 정통적인 시각, 그 다음에 현대적 시각 이렇게 대비해서 표로 만들어 놓은 게 있어요. 그 표를 잘 이해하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자, 장기적, 장기간의 전략적 구매 중시, 이게 현대적 시각이죠. 그죠? 네. 획득 비용 중심, 비용 중심, 어, 이거는 전통적 방식이 되겠죠. 그죠? 네, 전통적 방식이 됩니다. 획득 비용은 이익관리센터다. 그죠? 예, 맞습니다. 사전 계획적인 능동적인 업무다. 그죠? 그러면 이거 반대되는 것, 뭐 비용관리센터, 그죠? 또는 뭐 수동적인 업무, 단, 단기간의 어떤 구매 중시, 뭐 이런 식으로 설명되면 그거는 이제 정통적인 시각의 어떤 구매 관리에 대한 개념이다. 쉽게 얘기하면 정통적인 시각은 그냥 아, 생산 차질 없게 그래 뭐 거기에 초점을 둬서 그냥 사달랄 때 그냥 사주는 거예요. 뭐 너무 비약을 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예, 아무 생각 없이 창고에 재고가 있건 말건, 그죠? 예, 사달라면 그냥 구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창고에 관련된 재고가 있는데 계속 새로, 새로 구매를 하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오래 못, 못 써서 못 쓴 불용 재고가 돼버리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발생되면 비용이 발-, 늘어나겠죠. 당연히 비용이 늘어나면 이익이 줄어들고. 그래서 예전에는 구매관리 또는 뭐 자재관리 하시는 분들이 생산관리 부서장의 어떻게 보면 아래 직급 정도가 됐었어요. 지금은요, 서로 대등한 관계가, 오히려 생산관리 부서장은 많은 인원을 가지고 어떤 이익을 내지만 소수의 인원을 가지고 비용을 줄였을 때 그게 바로 다 회사의 이익으로 되잖아요. 인당 그래서 뭐, 뭐 이익을 본다 그러면 오히려 구매관리 쪽에 더 큰 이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관리를 한다 그러면. 그래서 이제 생산관리 관리, 관리 부서장이나 또는 생산부서장이나 이 구매관, 구매 쪽의 부서장이 이제 대등한 관계가 되어버렸어요. 이렇게 많이 바뀌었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 주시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이익관리센터냐, 비용관리센터냐. 그래서 비용관리센터는 전통적 시각, 이익관리센터는 현대적 시각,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구분해서 이해를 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매관리 개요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